아따, 너 야구 되게 좋아하는 모양이다. <laughs> 예.
시구하실 때 끼실 글러브하고 공입니다.
아이고, 예, 잘 알겠습니다. 예. 어렸을 때 그냥 동네 야구, 동네 야구.
오, 야, 좋습니다. 나이스. 오, 좋습니다.
이렇게 잡으라니? 아, 이게 여기에
장원삼이 삼성 라이온즈 용마 후배입니다.
응. 삼성이 너무 많이 우승하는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응?
배트가 있다. 배트가 있어야지. 아, 있네. 공.
이은지입니다. 네, 시작을 했는데요. 올해는 이 마산야구가 시작된 지 꼭 100년을 맞는 해입니다. 특히 올해는 용마들 덕분에 정말 뜨거웠죠. 우리 지역을 연고로 한 시주 올 한해 야구 덕분에 참 행복하셨을 것 같은데요. 그럼 하겠습니다. 먼저 안상수 창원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90이라면서요? 아야, 이거 지금 우리한테 희망을 주셨네. 오늘, 예. 아, 예.
자, 하나, 하나, 둘, 셋.
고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뭐요?
경기를 펼치게 용마고.